거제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산에서도 이제 한 가운데 이제 위치하고 있는 것을 이제 들 수가 있는데요. 아무래도 어 이게 중심지에 위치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뭐 부산에 이제 집중되어져 있는 이제 행정기관이라든지 이러한 이제 다수의 공공기관들이 상당히 많이 밀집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러한 영향으로 이제 뭐 지하철이라든지 이러한 이제 뭐 어 역세권들이 이렇게 이제 발달이 잘 되어져 있고요. 어 전반적으로 이제 주거지에 대한 이제 폭이 넓다 보니까 기본적인 이제 생활 환경이 이제 뛰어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법원 검찰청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인 이제 인사 발령을 통해서 외부 인구들이 이제 상당히 많이 이제 유입이 되기 때문에 거제센트럴자이에는 아주 이제 큰 어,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러한 부분 외에도 이제 바로 이제 사직종합운동장이 바로 오 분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는 이제 뭐 스포츠 시설이라든지 문화시설 이러한 것들이 이제 거제동, 동래구 사직동 이러한 지역들을 거쳐서 어 아주 밀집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
거제 센트럴 자이 아파트의 입지상의 장점은 뭐니뭐니 해도 교통이고요. 지하철 일 호선과 삼 호선 그리고 동해 남부선을 도보로 오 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가장 대중적이고 선호도가 높은 스물네 평, 스물아홉 평, 그리고 서른네 평형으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그 평형의 구성도 자이 아파트의 매력을 높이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제가 여기 지금 만 육 년을 살고 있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자기가 살고 있는 곳이 익숙해지면 제일 편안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가장 여기서 살면서 가장 마음에 들고 편하고 좋았던 점은 바로 안전한 거예요. 이 법원, 법조타운 지역이다가 보니까, 그리고 또 학군이 좋다가 보니까 여기 이 지역에 근처에 있는 술집이 없어요. 술집이 한 군데 있었는데 사라져 버렸어요. 그래서 저녁 시간에도 제가 딸아이를 키우는데도 저녁 시간에 딸아이가 혼자 나가서 저녁에 심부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거리가 번화하면서도 안전하고 밝아요. 그런데 또 사람이 많이 있지만 번잡하지 않아요. 동네가 조용해요. 그래서 그것을 가장 큰 장점으로 살고 있고요. 또 물론 학군도 좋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원에 오가는 모든 길 가운데 안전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